안녕하세요. 필라테스학교장 문이탄입니다. PPS 재활훈련 프로그램 강의 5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안정화에 대한 주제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코어의 안정화는 제가 수년 동안 오프라인 강의와 온라인 강의에서 강조했었던 주제입니다. 우리가 보통 코어 운동을 한다고 하면 코어의 힘을 키우는 것에 중점을 두고 운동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PPS 관점으로 바라본다면 조금 더 세밀하게 접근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소위 코어통, 우리 몸의 중심인 코어를 건물로 비유해 보겠습니다. 코어의 힘을 키워 튼튼하게 만들자 라는 말과 건물을 튼튼하게 짓자 라는 말을 동일선상에 놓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건축학도가 아니라 건축에 대해 전문적으로 잘 알지 못하지만 어린 시절 학교에서 문구점에서 파는 목재 재료 키트로 작은 집 모형을 만들었던 기억을 떠올리며 우리 몸을 바라보고자 합니다. 그 당시 그 작은 집 모형을 만들 때도 어린이 눈에 복잡한 설명서를 꼼꼼히 보면서 순서대로 천천히 균형을 맞추면서 만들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대충 끼워 맞춰서 조립을 하면 집에 틀이 금세 흔들리고 구조물 사이사이마다 틈이 벌어져서 결국 약간만 힘을 가해도 무너져 버렸습니다. 그때는 불량품이라서 그런가 하고 지나갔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설명서도 꼼꼼히 읽지 않고 대충 빨리 만들려고 주먹구구식으로 끼워 맞춰 조립을 했기 때문에 그런 결과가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해서는 튼튼한 집 모형이 완성되지 않는다는 것을 깨닫고 다시 처음부터 천천히 설명서를 정독하면서 균형을 맞추며 완성했던 기억이 납니다. 모형 집이라 할지라도 구조물 간의 균형이 맞지 않으면 불안정해지고 흔들리면서 집이 금세 무너지게 됩니다. 하물며 진짜 집을 만들 때는 고려해야 할 사항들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단순히 튼튼하게 짓는다는 생각만으로는 튼튼해지지 않는다는 것을 모형 집을 만드는 것에서 이미 학습을 했습니다. 지반 조사부터 시작해서 건축 계획, 목적에 맞는 건축 자재의 확보, 체계적인 시공 등 파트별로 완벽하게 갖추어야 안정적이고 균형을 이루며 건축의 일이 진행되는 것처럼 우리 몸도 똑같습니다. 단순히 코어를 튼튼하게 하는 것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현재 나의 체형과 근육 컨디션, 코어의 상태를 파악하고 어떻게 체계적으로 올바른 기능적인 움직임을 가져갈 수 있는지, 안정성과 균형, 협응, 힘, 지구력 등을 고려하면서 프로그램을 만들어 운동을 해야 합니다. 그때 비로소 코어가 안정화되고 그 안정화된 코어를 토대로 보상 패턴 없이 올바른 움직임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운동 프로그램 설정도 단순하게 코어 강화에만 초점을 맞춰서 하는 것이 아니라 코어의 안정성, 균형, 협응, 힘, 지구력 등 파트별로 나눠서 세분화된 운동 프로그램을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런 부분들이 생략된 채 코어를 강하게만 하려는 1차원적인 접근법으로 운동을 하는 것은 사상 누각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물론 그 운동법이 틀린 것은 아니지만 움직임에 대한 이해도와 수행 능력이 비교적 부족하다면 운동 중에 여러 가지 보상 패턴이 발생될 수 있고 그에 따라 통증 및 부상의 위험성이 증가되기 때문에 마치 설명서를 꼼꼼히 읽으면서 하나씩 균형 맞춰서 체계적으로 조립을 하여 집 모형을 완성하듯 운동도 그렇게 하는 것이 여러 방면에서 더 유익합니다. 이미 대다수의 트레이너들은 이런 방식으로 회원님들께 맞춤형으로 운동 프로그램을 제시하고 컨디션과 상황에 맞는 티칭으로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퀄리티 높은 수업으로 인하여 회원님들의 건강이 더 좋아지고 운동 철학 및 마인드셋이 더욱 변화되고 긍정적으로 자리 잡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제시하는 PPS 재활훈련 관점으로 본다면 이 방식으로 PR1과 PR2는 가능하지만 SR에는 도달할 수 없습니다. 영적 재활인 SR까지 한 세트의 프로그램으로 가져가야만 앞서 언급했던 육체적인 건강과 정신적인 건강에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건강까지 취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PR1과 PR2 그리고 SR의 조화를 잘 이루었을 때 진정으로 균형 있게 건강한 삶을 살 수 있게 됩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앞에서 건축에 대한 예시로 설명을 드렸을 때 집안에 대한 말씀을 드렸던 것 기억나시나요? 건물을 지을 때 아무리 건축자재들이 튼튼하고 굉장한 건축 기술이 있으며 전문가 중 전문가들이 투입된다 하더라도 건물을 지을 땅이 부실하고 문제가 있어서 건축하기에 적절치 않다면 절대 그냥 그 위에 건축물을 올리면 안 됩니다. 무리해서 진행하다가는 붕괴의 위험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SR 관점으로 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씨 뿌리는 자의 비유로 말씀하신 내용을 보면 오늘의 주제인 안정화에 대해 더욱 깊게 이해할 수 있고 운동뿐 아니라 삶에 적용시켜 나의 삶과 건강을 긍정적인 방향으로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요약하자면 한 농부가 씨를 뿌리러 나갔는데 그 씨가 네 가지 다른 종류의 땅에 떨어집니다. 하나는 길가에, 다른 하나는 돌밭에, 또 하나는 가시덤불에, 마지막으로 좋은 땅에 각각 떨어져 심겨지게 됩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고 보니 길가에 뿌려진 씨는 새가 먹어버렸고 돌밭에 떨어진 씨는 뿌리가 얕아 곧 말라버렸고 가시덤불에 떨어진 씨는 가시에 가려져 결실을 맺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좋은 땅에 뿌려진 씨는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맺게 됩니다. 씨앗은 하나님의 말씀을 뜻합니다. 씨 뿌리는 농부는 예수님, 그리고 그분의 말씀을 전하는 모든 전도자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밭은 말씀을 듣는 사람들의 마음 상태를 나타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 모두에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이 세상 사람 모두가 그 말씀을 올바로 받는 것은 아닙니다. 어떤 사람은 말씀은 들었으나 깨닫지 못하고 사탄으로부터 빼앗깁니다.
이는 길가에 뿌려져 새에게 먹힘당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어떤 사람은 기쁨으로 말씀을 받지만 그 뿌리가 약하여 환난이나 고난이 닥치면 뽑혀집니다. 이는 싹은 트지만 뿌리가 약해서 금세 말라 비틀어진 돌밭 위의 씨앗을 의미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말씀은 들었지만 세상의 여러 가지 걱정과 염려, 유혹, 욕심 때문에 말씀이 막힙니다. 이는 가시덤불 속에 떨어져 함께 자라는 가시덤불에 막혀 결실을 맺지 못하게 됨을 의미합니다. 마지막으로 어떤 사람은 말씀을 듣고 깨달아 온전한 결실을 맺는 사람입니다. 이는 좋은 땅에 떨어진 씨앗으로 뿌리를 잘 내리고 좋은 땅의 영양분을 듬뿍 받아 결실을 맺음을 의미합니다. 여러분은 현재 어떤 종류의 땅인 상태로 살아가고 계신가요? 운동의 관점에서 봤을 때 여러분의 몸은 어떤 상태이신가요? 운동을 하는 것이 씨 뿌리는 것이라면 그 씨앗이 좋은 땅에 심겨져야 좋은 열매로 결실을 맺듯 받아들이는 몸 상태가 좋아야 그 운동의 효과도 좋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항상 좋은 몸 상태만을 유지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또 반드시 좋은 몸 상태여야만 운동의 효과가 좋은 것은 아닙니다. 좋은 몸 상태에서 운동을 해도 효과가 안 좋을 수 있고 좋지 않은 몸 상태에서 운동을 해도 효과가 좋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현재 그 상태 또는 현상이 아니라 비록 부족하지만 평소에 얼마나 지속적으로 몸가짐을 잘 하고 있느냐입니다. 내 몸이 좋을 수도 있지만 돌박화 같을 수도 있고 가시덤불 같을 수도 있습니다. 유전적인 요인으로 타고나기를 좋을 수도 있고 안 좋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상태와 현상만 바라보고 좌절 가운데 머물게 된다면 어떤 건물을 짓더라도 붕괴될 위험이 있는 불안정한 지반으로 전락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내 몸과 마음의 상태가 어떠하든 관계없이 움직이고 운동을 해야 합니다. 내 상황과 처지가 어떠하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로 나가야 합니다. 그래야 비로소 현재 내 상태가 길가인지 돌밭인지 가시덤불인지를 알 수 있게 되고 좋은 땅이 되기 위해 이제는 우리가 어떤 것을 해야 하는지 알게 되는 길로 들어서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PPS 훈련의 본질을 들여다볼 수 있게 되고 PR1 따로, PR2 따로, SR 따로가 아닌 균형 잡힌 훈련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때 안정화 단계로 넘어가게 되고 작은 것부터 하나씩 실천할 수 있는 동력을 얻게 됩니다. 그 이후부터는 정말 자유롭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자유롭게 운동할 수 있고 자유롭게 신앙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지치고 힘들고 걸려 넘어질 때 있습니다.
이전에는 그럴 때마다 좌절하고 낙심했지만 이 훈련을 하면서 그 고난 가운데 성장하는 나와 옆에서 동행해 주시는 하나님을 발견하게 되고 그 고난이 다음 스테이지로 넘어가기 위한 놀라우신 하나님의 계획이었다는 것을 깨닫게 되면 참된 위로와 평안이 찾아와 더 이상 고난이 고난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기쁨으로 이어지게 됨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것을 느끼고 경험하려면 묘수는 없습니다. 어떠한 빠르고 편한 지름길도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심을 믿고 주시는 말씀을 붙들고 기도로 나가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SR 훈련을 가져가면서 이에 접목시켜 PR1과 PR2 훈련도 함께해야 비로소 안정적이고 견고한 코어를 만들 수 있습니다. 튼튼한 건물을 지을 수 있습니다. 과연 아직 나는 육체적으로, 심리적으로, 영적으로 불안정하니 나의 이 모든 컨디션과 여러 가지 환경적 이슈가 해결되면 그때 운동을 하던 명상을 하던 말씀을 보겠다 라고 하는 유형에 속하는 사람인지, 혹은 아직 여러 방면으로 불안정하고 앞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깜깜해서 도무지 할 의욕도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견뎌내고 이겨낼 나를 기대하며 지금 하겠다 라는 유형에 속하는 사람인지 깊게 고민하는 시간을 가져볼 필요가 있습니다. 사실 이 고민을 하는 것만으로도 PPS 훈련을 시작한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그 고민하는 과정 가운데 PR2의 영역이 활성화되기 때문입니다. 저 역시도 계속해서 이 부분들에 대해 도전 중이고 달려나가는 중입니다. 때론 지쳐서 걸을 때도 있지만 걷더라도 가는 것을 멈추지 않는다면 결국 이 긴 경주에서 완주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걸어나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바랍니다. 다음 6번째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